식품의약품안전처 유한빛입니다. 온 땅이 깨어나는 계절, 마침내 봄이 왔습니다. 봄을 맞아 활기찬 기운을 가득 느끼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새학기를 맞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학교 급식시설과 급식 납품업체를 방문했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 함께 보시죠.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초, 중, 고, 봄 신학기 학교 급식 식중독 안전점검을 위해 3월 16일 세종시 소재 초등학교 급식시설을 방문했습니다.
식중독의 한 39%가 학교 급식이래 가지고 단체 급식을 하니까 좀 철저히 그런 부분에서 관리하고.
이번 현장 방문은 학교 급식 식중독 예방을 위해 식재료 안전관리와 조리시설 위생관리 등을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학교장, 영양사와 조리 종사자 대상으로 식중독 예방진단 컨설팅에 참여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안전한 급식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손을 씻고 급식실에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최근 평년보다 높은 일교차로 식중독균, 노러바이러스 발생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식약처는 식중독 비상대책반을 예년보다 일찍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34회 국제의료기기 전시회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키메스 국제의료기기 전시회가 3월 15일부터 18일까지 열렸습니다. 국내 업체 649개를 비롯해 미국, 중국, 일본, 독일 등 34개국 1,300여 업체가 참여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식약처는 앞으로 의료기기 산업 관계자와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애로사항을 경청하여 관련 정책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식약처는 의료기기 분야 주요 정책과 허가심사 동향을 설명하는 세미나를 개최하고 업계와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최근 의료기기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의료기기에 대한 수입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식약처는 의료기기와 관련한 질의응답을 영상으로 제작해 배포했습니다.
이번 소식은 3월에 식약처에 있었던 다양한 소식 등을 묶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류영진 식약처장은 식품의약품 등의 안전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지방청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보세창고를 방문해 위생용품 검사 과정을 살펴보고 업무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류 처장은 식의약 안전관리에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업무를 철저히 수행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식품의약품 등의 내용을 영상 콘텐츠로 전달하기 위해 든든한 식약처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편은 다소비 영유아식 제품 중 소비자가 선정한 검사 희망 제품에 대해 안전성 검사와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식약처 대표 SNS 채널인 페이스북, 유튜브 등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3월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들이 가기 좋은 날씨입니다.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